응? 자, 벨트를 다 다려왔고요. 이제 달아볼게요. 벨트는 지퍼를 열고 여기 플라이가 있는 쪽부터 허리는 1cm예요. 그래서 바지를 이렇게 뒤집어서 하시는 게 편하실 거예요. 놓고 여기 혹시 이렇게 까부러지면 안 되거든요. 여기도 한번 이렇게 뒤집어질까봐 한번 해놓고, 자, 바이어스가 싼 애는 안감입니다. 그럼 바이어스가 안 싼 애가 겉감입니다. 얘를 요렇게 잡아 빼세요. 여기 1cm였잖아요. 그러면은 이렇게 놓고, 사실은 얘랑 얘랑 똑같이 몸판이랑 벨트랑 똑같은데 한 벨트가 1mm 정도 나간다 생각하시고요. 요 시접도 안 박는 게 좋은데 우리 실력이 좀 그러기가 조금 어려워요. 이걸 이렇게 뒤집어서 요걸 들어서 여기를 봉제하기가. 그래서 그냥 처음이실 테니까 요렇게 빼셔서 놓고 요 끝과 끝을 맞춰 주신 다음에 봉제를 하겠습니다. 이게 안으로 들어가면 안 되는데 해놓고, 지금 사실 제 원단이 이게 스판이어서 막 늘어나거든요. 그러면 그 다음에 여기다가 제가 이렇게 실표뜨기를 해놨잖아요. 옆선이랑 얘랑을 맞춰야죠. 실표뜨기를 해놨지만 표시가 되어 있으니까 이렇게 맞춰볼게요. 이 옆선을 맞추셔서 시침핀으로 고정해 주세요. 이거보다 짧아도 안 되고 넘어가도 안 되니까 이렇게 해놓고, 다른 애들이 혹시 접히거나 그러지 않는지. 이렇게 했을 때 벨트가 살짝 짧은 거는 맞아요. 몸판은 늘어날 수 있는데 벨트는 심지가 붙여놔서 안 늘어나거든요. 그러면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오그림을 어디서 주셔야 되냐면, 여기 지퍼 있는데 주름 잡아, 여기 다리미질 되어 있는 데 있잖아요. 그 앞에 있는 데까지는 똑같이 끝과 끝 맞추셔서 완성선을 봉제하십니다. 그러면서 벨트는 살짝 당기지만 몸판은 약간 울리듯이 1mm씩 울리듯이.
들어오시면서 주머니가 있는 쪽 위에를 약간 울린다고 생각하세요. 몸판을. 지금은 저는 거의 맞거든요. 끝까지 맞춰놓고 왔어요. 자, 몸판이 아주 살짝 커요. 그러면 주머니 여기 한 1mm 요 정도 큰 건 여기서 올리고, 아니면 여기서부터 올려주셔야 돼요. 주머니 있는 데서부터 약간 밀어 넣으면서 그러면서 길이를 맞춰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옆선이 혹시 가름솔 한 게 한쪽으로 휘지 않게끔 확인 한번 하세요. 만져서 한쪽으로 툭 튀어나오는 거 있는지. 옆선 왔어요. 그 다음엔 다시 중심선, 뒷중심이랑 얘랑 또 맞춰주세요. 이렇게 그려져 있는 거랑 요 뒷중심이랑 맞춰서 시침핀으로 또 이렇게 고정해 주세요. 밀리지 않게. 그리고 이렇게 해보시면 벨트가 큰데? 그러면 이제 큰일 난 거야. 벨트가 크면 안 돼. 몸판이 살짝 큰데? 그러면 오그려. 몸판이 살짝 큰 건 이제 살짝 울려야 돼요. 그리고 약간 밀면 이 벨트를 가만히 좀 잡고 당기고 있으면 톱니가 알아서 쫙 울어줘요. 근데 뒷중심 혹시 시접이 한쪽으로 넘어왔는지 확인 한번 하세요. 그거 실수 많이 하시거든요. 자, 뒷중심 왔습니다. 다시 옆선. 그래서 그냥 뻘로 실표뜨기 하거나 표시하는 게 아니에요. 너츠 표시를 요렇게 딱딱 맞추려고 한 거지요. 저는 그려놨기 때문에 이게 분작으로 그려놓으면 이게 좋습니다. 실표뜨기 안 해도 되는데 혹시 놓칠까봐. 그래 놓고 옆선 쪽이 우는 게 아니, 옆선이랑 중심이 울어야지 여기가 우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자, 근데 이쪽 뒷판은 왜 좀 울지? <laughs> 이쪽 뒷판은 짝꿍댕이가 됐어요. 조금 커요. 그러면 똑같이 놓고 얘를 1mm씩 미는 거예요. 잡고 완성선 봉제하시고, 그 다음 조금씩 자, 가름솔 맞는지 확인, 끝과 끝 맞춰 놓고 왔어. 자, 여기가 와야 되는 거잖아요. 그쵸? 어머, 내가 이거를 안 박았네. <laughs> 큰일 났네. 여기서 잠깐만 끊을게요. <laughs> 아이, 저도 이게 오랜만이다 보니 앞에를 날개가 쭉 있는 벨트를 만들려고 했어요. 아이, 큰일 났네. 이러면 안 되는데. 그래서 앞에 제가 여기를 한 5cm를 단을 만들어 놨거든요. 이만큼 앞중심선이 여기인데 이만큼 오는 거를 할 거예요. 그러면 여기 밑에를 그만큼은 밑에 시접을 박아줘야 돼요. 요렇게 이만큼을. 아, 근데 여기 내가 너무 많이 박은 것 같은데. 자, 그 다음에 가위밥을 요렇게 봉제 한 데서부터 이렇게 대각선으로 자를게요. 아까 뒷주머니 잘랐던 것처럼. 여긴 모서리 잘라내시고요. 요거 두껍잖아요. 바이어스 친 거. 그거 잘라내시고요. 그리고 뒤집습니다. 이게 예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요. <laughs> 아닌 경우가 많긴 하지만 이런 것도 봤는데 이렇게 하는 거다 하고 보여주는 거고요. 여러분들은 앞중심선을 그냥 봉제하실 거예요. 저처럼 이렇게 6cm 이런 거 안 주실 거예요. 5cm 단. 아, 그거는 이렇게 하는 거구나 하려고요. 여러분들 그냥 앞중심선을 박으시면 되는데 여기 시접이, 아, 바이어스 때문에, 그렇지. 그럼 바이어스를 여기는 원래 하면 안 되는 거였는데 했군요. 제가. 아유, 그건 나중에 뜯어야 되겠는데. 이렇게 모서리 빼시고, 여기가 지금 바이어스 원단 싼 것 때문에 두꺼워서 애가 이렇습니다. 날렵하게 빠지지를 않네요. 헤이, 이렇게 한 번씩 실수를 해줘야지요. 그치요? 해줘야지요. 그렇게 하고 나면 아까 여기서 했죠? 뺐으니까 되돌아받게 하겠습니다. 뭘 하려고 저러나 하시겠는데 다 만들어 놓으면 아, 맞아, 나도 그런 거 있어 하실 거예요. 앞중심이랑 길이를 얼추 맞추셔서 맞겠다 하면 잡고 잡고. 왜냐하면 앞이 좀 안 맞으면 이 주머니 있는 쪽에서 오그림을 줘야 되기 때문에 맞춰보고 주머니 탔어요. 요렇게 아까 여기랑 요 앞중심이랑 맞아야 되거든요. 이렇게 맞아요. 그러면 잡고 안 맞는 건 울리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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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거기서 땡겨 가면 어떡하니. 그럼 안 맞잖아. 얘를 집어넣어야겠네요. 톱니가 안 씹어주네. 그래서 앞중심이랑 딱 맞춰주고 까지 왔어요. 여러분들은 요게 없을 거예요. 아, 얘가 뭐지? 아, 갑자기 뭐가 생겼어. 없을 거예요. 요게 없이 이렇게 딱 맞아지게 할 거예요. 해놓고 이제 박았으니까 지퍼 위에 남는 거를 잘라버리시는 거예요. 네. 자르시고 반대도 자르시고 이제 자르시는 거예요. 자른 다음에 요 시저, 여기 찝혀, 아하, 집어넣었던 게 여기에 있었구나. 밀었던 게 하필이면 거기에. 이게 왜냐면 힘이, 얘는 두껍고 얘가 힘이 약하니까 이렇게 밀려와서 찝힌 거예요. 꼭 여기가 이래요. 아이, 나의 실수. 꼭 거기가 찝혀요. 자, 하셨으면 얘 이렇게 빼셔서 여기 한번 싹 다려 주셔야 돼요. 자, 제가 벨트 있는데 한번 싹 다려 올게요. 벨트를 지금 박은 데를 몸판이랑 쫙 당기셔서 여기를 한번 싹 눌러서 다려 주세요. 여러분, 벨트를 싹 다려왔고 저는 노루발 아이템 하나 바꿨습니다. 아이템 장착. <laughs> 요게 아까 말씀드린 그 여기 예쁘게 받게 해주는 그 노루발이거든요. 자, 여러분들 <laughs> 제가 가져갈게요. 나중에 빌려서 쓰세요. 네. 그럼 여기 시작할 때 보면 요 뒤에 이런 게 보이잖아요. 뒤로 보시면 여기 보여요. 그러면 고기를 어떻게 접어야 되냐면 이렇게 빼셔서 이렇게 접혀져 있는 걸 펴서 같이 삼각형을 이렇게 해주셔야 됩니다. 네. 그래야지 안 두꺼워져요. 이렇게 해주시고 저처럼 시침핀을 다 꽂아주세요. 안 그러면 봉제하다 보면 얘가 이렇게 꼬여요.
얘가 먼저 가기 때문에 이렇게 꼬여요. 이렇게 꼬이니까 시침핀을 다 꽂아 주셔야 됩니다. 아, 여기 잠깐만요. 아, 여기가 되돌아받기 한 놈이, 사실은 얘가 지금 벨트가 조금 더 와야 되는데 너무 딱 맞췄어요, 제가. 아, 이런. 아이, 봉제 실력이 너무 들통나는데. 그래서 그쵸? 너무 똑같죠? 그러니까 얘를 지금 찝어 먹으려니까 힘들어졌어요. 이렇게 접어서 대고 요 사이에다가 이렇게 갖다 대십니다. 요 노루발이 어떻게 생겼냐면, 아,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네, 이미 끼어서 안 돼요. 네, 하고 3땀으로 땀수를 조금 올릴게요. 두꺼워서. 네, 여기까지 올라왔어요. 올라왔으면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군데군데에다가 다 시침핀을 꽂아 놨어요. 그래서 밑에 있는 안감 벨트가 먼저 당겨서 톱니가 당겨오라는 대로 당겨가지 못하게끔 잡고 얘를 이렇게 꽂아주시고 시침핀 이제 빼가면서 얘가 지금 울잖아요. 약간 울거든요. 당겨주시고 이게 눌러서 그대로 간다라는 생각으로 가셔야 돼요. 그래도 요 밑에가 지금 작아지고 있습니다. 아, 이 벨트가 지금 이 옷 만드는 것 중에서 가장 땀나게 어렵네요. 아무래도 저도 꼬이는데, 꼬인다라는 게 여러분들이 만들어 보면 알 거예요. 아, 이게 꼬인다라는 거. 밑에 있는 벨트 길이가 짧아져요. 자꾸 톱니한테 땡겨가거든요. 이거는 그 노끈으로도 해결이 안 되는. 벌써? 응? 이상하다. 다림질할 때 맞춘 건데 벌써? 잡고 이렇게 꺾어야 돼요. 당겨서 꺾고 위에 놈은 집어넣고 밑에 놈은 톱니 따라서 못 가게 잡아 당겨주고 아주 아우 시침핀에 찔리고 난리도 아닙니다 지금. 벌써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뜯고 다시 할게요.
자, 벨트 계속 이어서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겉으로 오면 이 뒤에 있는 애 여기 보여요. 바이어스 싼 게. 지금 제가 여기 앞중심보다 여기보다 벨트가 한 1mm는 커야 되는데 여기를 너무 똑같이 맞춰가지고 좀 꼴보기 싫게 되긴 했어요. 좀 여기가 보일 수 있잖아요. 그러면 뒤에서 보시면 요거를 시접 접혀 있는 것까지 다 피셔서 요렇게 접어 넣어 주셔야 두께가, 요게 지금 제가 두 번째로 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요렇게 넣어 주시고요. 새로운 아이템인 이 아이는 실물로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빌려서 한번 써보세요. 네, 이렇게 맞춰주신 다음에 시침핀이 왜 이렇게 많냐면 얘를 이렇게 꺾지 않으면 벨트가 꼬여요. 밑에 있는 애가 먼저 딸려가기 때문에 꼬여서 가까이 잡고, 지금 밑에 있는 안 벨트까지 가까이 잡고 얘를 펴서, 아이고, 펴서 밑에 있는 안 벨트를 약간 이렇게 잡아 당기듯이 하셔서 해주지 않으면 가다가 이제 길이가 달라져서 꼬여요. 꼬인다라는 건 해보셔야 알아요. 이 벨트는 그 공장에서 가장 숙련된 기술자가 박는 <laughs> 곳입니다. 주머니 이런 거는 뭐 그거는 이제 한두 번 해보신 분들이 다 할 수 있는데 벨트는 안 돼요. 벨트는 안 돼요. 이건 진짜 실력이 필요한 거야. 제일 마지막인데, 이건 귀신처럼 다는 언니들이 있어요. 쳐다만 봐도 얼마나 재밌는지 몰라요. 근데 우리는 안 돼. 이게 그들은 너무 쉽게 잘해. 그쵸? 5년 이상은 해야, 이거 벌써 보세요. 제 여기에 불룩해졌죠? 밑에 지금 딸려가고 길이가 안 맞는 거예요. 이게 꼬인 거예요. 왜냐면 휘노비가 이런 식으로 됩니다. 그러면 이제 어거지로 이렇게 꺾어가면서, 이렇게 꺾어서 당겨가면서 밑에 있는 속벨트, 안감 벨트를 부여잡고 제발 <laughs> 제발 톱니에 끌려가지 말아라 하고 부여잡고 해주셔야 됩니다. 오메, 요 위에 올라왔네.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오메 오메 오메. 벌써부터 이게 모질라네. 큰일 났네. 이게 휘노비다 보니, 아씨, 큰일 났네. 안 되네.
제가 이 원단을 남자 정장바지 파는 집에서 사왔는데 빛깔도 좋고 다 좋은데 힘이 세가지고 아주 그냥 여자 원단보다 힘이 세, 원단 힘이 세니까 이게 더 힘드네요. 우와, 엄청 밀려오네. 나 이거 한번, 저 이거 사실 반쯤 했다가 다시 뜯고 다시 하는 거예요, 여러분. 엄마, 아니 뭐 이렇게 어려울 일이야? 아, 이 원단의 힘의 차이가 나네요. 양복지로 만약에 이제 사시잖아요. 그러면 원단이 힘이 여자 거보다 세요. 그래서 어머나! <laughs> 어머나! 이렇게 차이가 나면, 아유, 이 진짜 결과물이 이거 어떻게 될지. 자, 거의 다 왔어요. 거의 다 왔는데, 와. 자, 마지막에 보세요. 마지막에 여러분들도 보면 양의 바이어스 친 애가 지퍼 있는 데까지 왔잖아요. 지퍼 이빨 있는 데까지 얘를 이렇게 접어서 이렇게 접어야 돼요. 조금 이렇게 확 접어주세요. 이렇게 되게. 아까 여기 이렇게 나와 있었잖아요. 지퍼 이빨 있는 데를 이렇게 접어서 비스듬하게 끝나게 이렇게 대각선처럼 이렇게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꼭 지퍼 있는 데가 마지막인데 거기가 안 이쁩니다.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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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이 끊어졌어. 아이씨. 이렇게 해서 되돌아박기 하시면 돼요. 네. 결과물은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 아이씨, 실이 끊어졌어. 얘 어디 갔어? 자, 여러분, 이 노루발이 되돌아박기 할 때, 마무리 되돌아박기 할 때 거기가 좀 자꾸 예쁘게가 안 나오네요. 이게 좀 여기는 좀 예쁘게 잘 박히잖아요. 그쵸? 숨어 있게 좀 쫙 박았죠. 그래서 뒤에 보시면 제가 시접 조금 더 쓴 이 안감이 이렇게 돼 있구나. 아이, 예쁘게 돼야 되는데 요렇게 나오게 하려고, 얘는 시접을 겉감처럼 안으로 집어넣는 게 아니고, 그럼 여기가 허리가 두꺼워져요. 그래서 시접을 넣지 않고 보여요. 보이게 되기 때문에 바이어스를 싸거나 오버록을 치는 건데, 오버록을 치면 안 이쁘잖아요. 이렇게 보이는 거니까. 더 좋은 방법, 만약에 오버록을 쳤어. 그럼 오버록을 친 걸 이렇게 접어서 박아야 돼. 그럼 요 시접이 얼마여야 되죠? 우리가 1cm를 줬는데 한 1.5를 줘서 이렇게 접어서 오버록에 보이지 않게 한번 박아줘야 되는 거고, 오버록만 치기에는 좀 너무 그쵸, 흉하고 이렇게 바이어스를 싸는 게 가장 예뻐요. 그리고 더 좋게는 요 뒤에 보시면 요 마중천 있잖아요. 요것도 바이어스로 싸면 더 좋겠지만 요 모서리가 참 어렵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따라하기에는 요 벨트만 바이어스 싸는 거가 가장 좋고요. 그 다음에 앞에서 보시면 제가 이럴 줄 알았습니다. 얘를 너무 제가 딱 선에다가 박았더라고요. 선보다 항상 원단 두께 1mm 나와서 박아라 라고 해놓고 자기는 말을 맨날 그렇게 하면서 지는 몸으로 이게 안 돼요. 그러니까 이게 딱 1mm가 부족해요. <laughs> 이걸 뜯어야 돼 말아야 돼 하고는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에 요게 날개가 좀 기어 나와 있는 애가 있죠. 왜냐면 단추를 달면 겉으로 단추가 안 보이게 하기 위해서는 여기에다가 단추를, 여기다 단추 구멍을 뚫고 여기다 단추를 달아서 이렇게 하고 여기는 후계나이를 딱 할 때 이렇게 날개처럼 바깥으로 나오는 벨트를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여기가 딱 끊어지게 이렇게 벨트를 하게 되면 이 지퍼를, 여기가 좀 안 맞았나 보구나. 얘가 좀 이렇게 기어 내려와야 되네요. 제가 나중에 수정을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게 되면 겉에다가 단추 구멍을 뚫어서 단추가 보이게 달아야 되는 거죠. 왜냐면 여기에다가 단추를 하기에는 딱 요 4cm 밖에 없기 때문에 후계나이를 달기에는 좀 그래요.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는 애들은 조금 더 우리가 겉으로 단추가 보이지 않게 하기 위할 때 요런 날개를 좀 달고요. 그 다음에 정장바지에 요 날개를 부인복에 많이 다는 이유는 나중에 혹시 허리가 커졌어. 그러면 요 뒷판에 있거나 앞판에 단추, 다트를 풀어서 허리를 키우고 요거를 단으로 쓰라고 그 이중적인 그 효과 때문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요렇게까지 하시는 게 벨트 다는 방법이었습니다.